검찰청 특수본 자료 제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당일 방금 전 민병덕 의원 말도 있었습니다만 사법수사당국에서는 국무회의가 성립되지 않았다고 간주하고 있습니다. 즉 그날 국무위원들을 소집한 것은 윤석열이 장관들에게 별도의 지시사항 문건을 전달하고 지시 이행하는 자리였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윤석열이 최상목에게 지시한 문건에 최소한 다음 세 가지 내용이 들어있습니다. 일. 예비비를 조속한 시일 내에 충분히 확보하여 보고할 것. 들어봐요. 이. 국회 관련 각종 보조금, 지원금, 각종 임금 등 현재 운용 중인 자금 포함 완전 차단할 것. 삼. 국가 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을 편성할 것 등. 그렇기 때문에 들어보세요, 간사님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지시를 받고 바로 에프 포 회의, 소위 재무관계 장관회의 연결됐고,
자, 제출, 제출에 관련된 겁니까?
예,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예.
한덕수, 조태열, 최상목 등 그 자리에 참석한 조태용 포함 그 자리에 참석했던 장관 및 장관급 인사들에게 지시했던 각종 문건, 지금 검찰청에서 특수본에서 확보하고 있는 문건 모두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십이월 삼일 저녁 정보사에서 노상원, 문상호, 구삼회, 방정환, 정성욱, 김봉규, 오성철 등이 회의할 때 노상원이 배포한 회의 자료가 있습니다. 그 이미 경찰에도 갔고 검찰에도 갔다고 하는데 일체 지금 검찰에서 꽉 누르고 있습니다. 이 자료 제출해 주시도록 추가해 주시고, 두 번, 세 번째, 노상원의 수첩 반드시 추가해서 제출토록 해 주십시오.
오늘, 예.
이외에도 많은 서류 제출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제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 그냥 문서만 갖다가 안 오고 해당 사항은 수사 중이니 제출할 수 없다. 이런 일이 없도록 위원장께서 확실하게 담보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
오늘.